안녕하세요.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의 하은아람,
유지아람입니다.
민지아람.
태리아람입니다. 오늘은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촬영하면서 전공별로 학기 중에 유용하게 들고 다니는 아이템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오늘 출연한 단원분들은 각각 시각 디자인 전공, 국어국문학과, 경영학부, 전자전기공학부에 재학 중이라고 합니다.
다양한 학과의 아람이들 속 가방엔 어떤 물건이 들어있는지 샅샅이 파헤쳐 볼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보실까요?
네, 그럼 태리아람부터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저는 디자인학부 시각디자인 전공에 재학 중인데요. 지금이 사 학년 이 학기 막학기입니다. 홍익대학교 시각디자인 전공은 줄여서 홍익시디라고도 부릅니다. 저는 날마다 끌리는 가방을 들고 다니는데요. 최대한 가방을 가볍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하는 편입니다. 제 가방 궁금하신가요?
어, 네, 궁금해요.
<laughs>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들고 온 제 가방인데요. 저는 최대한 가방을 가볍게 들고 다니는 걸 좋아해서 카메라를 들고 다녀야 하는 날이면은 이렇게 카메라 가방에 모든 걸 꾹꾹 눌러 담는 편입니다.
어, 가방 좀 독특한데요?
좀 탐나시나요?
네, 좀 좋아 보이네요.
짠! 이렇게 제 물건들을 꺼내봤는데요.
아, 아, 가방에 이렇게 많은 물건들이 들어있었군요.
어떠신가요? 네, 맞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 아이템은 바로 이 카메라인데요. 민지아람, 혹시 제가 카메라 덕후인 거 알고 계셨나요?
아, 물론 알고 있었죠.
제가 카메라 굉장히 덕후라서 여러 디카를 소지하고 있는데요. 이 후지 엑스티사는 제가 대학교 입학하고 나서 부모님께서 두 번째로 사주신 제 카메라라 굉장히 애정하는 아이템입니다. 실제로 저는 사진 전공 수업을 많이 들어서 이 카메라로 전공 과제도 굉장히 많이 했답니다.
와, 이게 그 미대생의 상징이라는 드로잉북인가요?
좀 미대생 같나요?
네, 확실히 콘디팀 팀장답습니다.
네, 제가 실제로 저번 학기에 드로잉 수업을 두 개나 들어서 이 드로잉북을 항상 소지하고 다녔는데요. 이 드로잉북은 제가 이 펜이랑 함께 항상 들고 다니는 아이템입니다. 제가 이거를 이렇게 열심히 들고 다닌 덕분인지 저번 학기에 제가 드로잉 수업을 두 개나 들었는데 두 개 다 에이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와, 정말 대단한데요? 에이플 너무 부럽습니다. 혹시 저도 한 장만 그려줄 수 있나요?
그려드릴까요?
네네.
잠시만요. 두구두구 해주세요.
두두두두두두.
짠! 이렇게 민자람을 그려봤는데요. 좀 마음에 드시나요?
어, 너무 똑같네요. 감사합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아이템을 소개해야 하는데요. 민제아람, 혹시 궁금한 거 있으신가요?
네, 아까부터 이 삼다수가 자꾸 제 눈에 밟히는데 혹시 이것도 매일 들고 다니시는 걸까요?
네, 실제로 제 친구들이 항상 이걸 정말로 매일 들고 다니냐고 궁금해하는데요. 저는 알바를 갈 때도 이 녹차물을 항상 들고 다닙니다. 카페 갈 비용을 절약하기 위한 것도 있고 제가 녹차를 워낙 좋아해서 이렇게 들고 다니는 편이랍니다. 이 녹차 티백은 바로 뒤에 저희 콘디팀 막내 하은아람이 사다 준 녹차 티백인데요.
네, 그럼 녹차 티백을 사줬다는 하은 아람의 가방을 살펴보러 한번 가볼까요?
어, 지금 제 눈에 굉장히 큰 가방이 보이는데 혹시 하은아람 먼저 소개시켜 주실래요?
저는 경영학부에 재학 중인데요. 경영학부는 복수 전공으로도 많이 선택하는 학과이기도 합니다.
맞아요. 저도 국어국문학과에 재학 중인데 현재 경영학과를 복수 전공하고 있습니다.
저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인데요.
우와, 이 정도면 정말 보부상인데요?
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물건은 파이낸스 수업 때 사용하는 이 재무계산기입니다. 파이낸스 수업에서는 복리, 할인과 같은 복잡한 금융계산이 필요한데요. 이러한 계산기는 그런 계산을 쉽고 빠르게 할 수 있어서 유용하답니다.
네, 맞아요. 복수 전공을 하고 있는 저도 굉장히 자주 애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하은아람, 혹시 이건 뭔가요?
네, 이건 바로 특별히 홍아람 로고가 박혀져 있는 파일철입니다. 여기 안에는 캠퍼스 투어 때 외워야 하는 대본집, 경영수업 발표 대본, 전공필기 노트와 참고문헌 작성법 매뉴얼까지 다양하게 들어있어요.
우와, 이 매뉴얼은 국문과인 제가 봐도 정말 탐나는데요?
네, 이 참고문헌 작성법 매뉴얼은 논사글에서 받은 건데 아직까지도 요긴하게 쓰고 있답니다. 이 파일철 같은 경우에는 제 학교 생활의 축약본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은아람 가방에는 정말 다양한 아이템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럼 이 중에서도 가장 최애템을 하나 골라주실 수 있나요?
음, 제 최애템을 꼽자면 바로 이 괄사입니다. 장시간 앉아있다 보면 목과 어깨가 가장 많이 뭉치잖아요. 그럴 때마다 이 괄사로 한번 풀어주다 보면은 혈액순환도 잘 되는 느낌이고 머리가 한결 시원해지더라고요. 유지아람도 한번 써보실래요?
어, 정말요? 와, 정말 시원한데요? 하은아람 이거 저 주실 수 있나요?
아, 이리 주세요. 그럼 다음은 민지아람의 가방으로 넘어가 볼까요?
저는 전자전기공학부에 재학 중이며 줄여서 전전이라 불립니다.
저는 노트북, 전공 교재, 갤럭시 탭 등 비교적 무거운 물건들을 가방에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렇게 비교적 큰 가방을 들고 다닙니다. 요즘 키링을 하나씩 들고 다니는 게 유행이라고 해서 저랑 닮은 고양이로 데리고 와봤는데 어때요? 좀 닮았나요?
음,
아니, 테리아람 반응 좀 더 해주세요.
음, 닮은 것 같은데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물건들 꺼내볼까요? 네, 이건 제가 최근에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는 탭인데요. 저는 복학 전에는 일반 노트로 공부했었는데 최근에 들어서야지 갤럭시 탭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아, 정말 혁신이더라고요.
혁신이었나요?
아, 네, 유용하게 쓰고 있습니다. 전자는 회로를 그려서 문제를 푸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탭으로 캡처해서 문제를 풀다 보니 보다 편리하게 문제를 푸는 것 같습니다.
확실히 탭은 대학생 필수템인 것 같아요. 그쵸?
아, 맞습니다.
혹시 이게 계산기인가요?
네, 맞습니다. 이거는 바로 공학용 계산기인데요. 어때요? 좀 비싸 보이지 않나요?
엄청 비쌀 것 같아요.
네, 실제로도 일반 계산기보다 좀 비싼 계산기인데요. 그만큼 다양한 기능이 들어간 계산기입니다. 함수도 그릴 수 있고 공식을 메모할 수 있는 메모장 기능도 있습니다. 저는 공대생이라면 이런 계산기에 과감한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계산기를 잘 쓰냐 못 쓰냐에 따라서 성적이 좌지우지 될 만큼 공대생은 정말 계산기가 중요한 것 같아요.
민재아람도 이 계산기 쓰고 성적 많이 오르셨나요?
아, 저는 좀 오른 것 같습니다.
오, 대단한데요. 그럼 이제 민재아람 마지막 아이템을 소개해 주셔야 되는데요. 과연 어떤 거 소개해 주실 건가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해줄 아이템은 바로 제가 직접 납땜하고 구현한 회로 기판입니다. 테리아람, 혹시 이거 만드는데 얼마나 걸렸을 것 같나요?
제가 한번 보니까 이게 앞면은 굉장히 심플하게 생겼는데 뒷면이 엄청 복잡하더라고요. 제 생각에는 한 일주일 넘게 걸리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네, 일주일보다 훨씬 많은 한 달 반 정도나 소요됐습니다.
한 달 반이요?
네, 맞습니다. 생각보다 많은 노력이 들어가고 만들고 나서도 쉽게 고장나는 경우가 많아서 전전분들은 아시겠지만 만들고 나면 제 자식처럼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가장 아끼는 아들로 데려와 봤습니다.
이렇게 여러 아람이들의 가방 속을 함께 파헤쳐 보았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 마지막 아람인 문과대학 유지아람의 가방 속을 보러 가볼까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국어국문학과에 재학 중인데요. 저도 하은아람과 비슷하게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이것저것 챙겨 다니는 보부상 스타일이에요.
어쩐지 요즘 유지아람의 승모근이 심상치가 않더라니깐요.
그러니까 하은아람, 괄사 저한테 넘기시라니까요.
집 가서 링크 보내드릴게요.
아무래도 전공 계열이 비슷하다 보니 겹치는 물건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네, 저도 하은아람 아이템들 보면서 굉장히 비슷한 게 많다고 생각했어요. 제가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것은 이 클리어 파일인데요. 클리어 파일 맨 첫 번째 장에는 하은아람과 똑같이 캠퍼스 투어 대본집이 있습니다. 저희는 매주 캠퍼스 투어가 있기 때문에 이 대본집을 들고 다니면서 종종 외우곤 합니다.
저랑 똑같네요. 아무래도 캠퍼스 투어 대본집은 홍아람이라면 들고 다녀야 될 필수템이잖아요.
그쵸. 그리고 두 번째 칸에는 제가 지난 학기 작성했던 논문 과제가 있는데요. 저는 국문과답게 글 쓸 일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 논문 출력본을 계속 들고 다니면서 참고하는 편입니다.
그렇다면 유지아람만의 조금 특별한 아이템은 없나요?
음, 특별한 아이템이라고 한다면 이 학술답사 단행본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이 책은 저번 학기 학술답사라는 수업에서 만들어진 단행본이에요. 전공 수업 중에 일 박 이 일로 다 같이 강진 여행을 가서 그곳의 유적지와 박물관을 조사한 후 발표를 하고 함께 책으로 만들었던 수업이에요.
우와, 경영학부는 이런 수업이 대부분인데 국문학과는 현장 답사도 가는군요. 정말 재밌었을 것 같아요.
네, 답사도 정말 재밌었고 배운 게 굉장히 많아서 애착이 가는 책 중 하나입니다.
어? 유지아람이 항상 이 노트북으로 단실에서 작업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제 오른팔과도 같은 노트북인데요. 배경화면을 좀 보시면, 음, 많이 더럽죠?
음, 아이콘이 좀 많긴 한데 혹시 애니팡인가요?
애니팡이라뇨. 저는 홍아람 콘텐츠 디자인팀에서 만든 제작물들과 과제물들을 모두 배경화면에 저장하는 편인데요. 그래서 배경화면을 주기적으로 정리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많이 쌓였네요.
네, 이렇게 해서 홍아람의 What's in my bag 콘텐츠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민제아람, 어떠셨나요?
네, 저는 테리 아람의 가방에 신기한 물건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확실히 전공별로 학과 생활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저도 녹차 티백 좀 좀 들고 다니려고요.
좋습니다. 저도 민제아람 가방에 저한텐 절대 없을 다양한 물건들이 많아서 깜짝 놀랐습니다.
아무래도 저희는 계열이 비슷하다 보니 겹치는 게 많았어요. 그쵸?
네, 맞아요. 다른 학과의 아람이들의 가방 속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슬슬 구월이 다가오는 만큼 많은 학우분들께서 개강을 준비하느라 바쁘실 것 같은데요. 저희 홍아람이 오늘 소개해드린 아이템들이 학우분들께 참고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저희는 앞으로 더 유익하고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후에 올라올 홍아람 유튜브 컨텐츠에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유튜브 외에도 홍아람 인스타그램에서 홍아람의 다양한 소식들과 콘텐츠들을 확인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홍익대학교 홍보대사단 홍아람, 테리아람,
민지아람.
하은아람, 안녕!
유지아람이었습니다.